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축산경제의 얼굴, 축산경제의 박보 최윤석 계장입니다.
멈춰!
반갑습니다.
축산경제 가금팀 홍기범 기자입니다.
축산경제 축산지원부의 박은영 계장입니다.
축산경제 오은혜 계장입니다.
평소에 치킨 자주 드시는 편이실까요?
네, 그래도 종종 먹는 편이에요.
사실 저는 치킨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기회가 되면 먹는데 막 즐겨 먹지는 않는 편인 것 같아요.
저는 치킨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치킨을 사랑합니다.
치킨 드실 때 제일 좋아하시는 브랜드가 있으실까요?
네, 죄송합니다. 저는 네, 교 사랑합니다. 네.
오늘 할 컨텐츠는 농협 직원은 과연 또래오래 치킨을 잘 맞출 수 있을까? 라는 컨텐츠인데 자신 있으실까요?
네.
자신 있습니다.
네, 그럼요. <laughs>
저번 시간 때는 제일 못 맞추는 사람이 쏘는 그런 컨텐츠였잖아요.
아, 민수홍 과장님, 네, 눈물을 흘리셨죠. 네. 보고 계신가요? 네. <laughs>
그런데 오늘은 제일 잘 맞추신 분께 치킨 기프티콘 선물을 드립니다.
어...
딱 보시고 이제 또래오래 치킨이 어떤 건지 맞추실 수 있을까요?
조명이 있어서 그런지 진짜 구분이 거의 안 되는 것 같아요.
또래오래 치킨만의 그 특유한 뭔가 비주얼적인 특징이 있을까요?
그 또래오래 치킨이 좀 약간 좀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른 다른 치킨에 비해서
약간 그런 감이 있어요. 기름을 좋은 거 쓰는 느낌.
그 집 말씀하지 마요.
너무 티난가요?
<laughs>
마케팅 담당자분이 우리 후라이드는 그 오곡 파우더를 넣는다.
그 오곡이 혹시 다섯 가지 어떤 곡물인지 들으셨어요?
<laughs> 시험하시나요, 저를?
<laughs>
비주얼만 보시고 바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는 삼 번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 사 번으로 하겠습니다.
이거? 전 이거.
안 바꾸실까요?
그런 낚시 당하지 않습니다. <laughs>
혹시 냄새 맡아봐도 돼요? 전 결정이 섰습니다. 전 이걸로 하겠습니다. 향이 있어요. 향.
그러면 바로 다음 라운드로
네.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걔는 어떤 치킨인 것 같으신가요?
꼬시기 좋아요.
<laughs>
치킨이요.
교촌에서 후라이드 먹어본 적이 없는데?
저도 뭔가 교촌에서 후라이드를 안 먹어서 약간 튀김옷이 다른 것보다 두꺼운 것 같아요.
저희가 좀 이따 양념도 드셔야 되고 간장도 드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laughs> 지금 이
냄새가 왠지 이게 또래오래 같아요.
이게? 저는 이거 그냥 얘를 또래오래.
아, 그러면 우리 갈라섭시다 한번.
어, 어.
<laughs> 네.
<laughs> 그냥 그런 어, 그대로 하는 걸로.
그러면은 네네. 여기 두 개는 똑같은데 의견이 저는 이게 또래오래 같고, 네, 또래오래 같고, 네.
네. 저는 얘가 또래, 어, 삼 번이 또래오래.
저는 또래오래 이거 하겠습니다.
아, 얘는 그 B사의 치킨이 맞아요. 확실합니다. 저는 그냥 그대로 처음 선택대로 가겠습니다.
네, 접시 들어주시고 확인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이게 네, 또래오래네요. 네, 네. 오늘도 축복엄이 한 건 했습니다. 네.
계장님 정말 축하드려요. <laughs>
다음은 간장치킨입니다. 지금 딱 보시고 그러면 교촌의 간장치킨은 아실 수 있을까요?
전 이거 같아요.
저도 이게 교촌, 이거 지금 교촌 치킨 맞추는 거였어요.
<laughs> 아, 핵심을 잘 짚어줬어.
<laughs> 어, 네.
큰일 날 뻔했어.
저희 또래오래에서 이번에 신제품이 출시가 됐죠. 어떤 게 고추 단짠 윙봉인지 맞추실 수 있을까요?
저는 고추라고 하니까 이게 약간 토핑 비슷하게 좀 올라온 게 있는데, 네, 네.
저도 지금, 지금 사실 피디님 말 듣고
지금 어떤 치킨인지 조금 구분이 되실까요?
아니요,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요, 진짜로.
네, 모르겠어요.
저희가 난이도를 높였기 때문에 특별히 맞추시면 <laughs> 이 점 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고추를 다 뿌려놨네, 일단. <laughs>
그쵸? 약간 눈속임으로 뿌리신 것 같아요, 약간.
어, 아, 아.
저는 그냥 첫 번째 가겠습니다.
전 이거 또래오래 가겠습니다.
바로 이 라운드 그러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응?
지금 다른 브랜드 맞추기 하실까요?
아, 아 그러네요. 저희 생각해보니까.
어, 해볼까요? 점수에 합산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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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플러스로 해볼까요?
너무 어려운데.
그럴까요? 네.
<laughs>
저는 얘가 또래오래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비비큐, 교촌, 네네, 또래오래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랑 생각이 똑같아요. 그러면은 우리 협동조합이니까 이번, 이번에는 네, 갈라서지 말고, 네.
어, 이번에는, 이번에는 같이 가는 걸로.
그러면 저희도 똑같이 협동조합이니까 같은 의견으로 가겠습니다. 이거 또래오래 하고 비비큐, 촌, 네네.
교촌? 네네, 네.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또래오래. 그러니까.
역시 협동조합의 힘입니다.
오.
이거는 교촌이 맞네요. 네.
네, 비비큐.
네.
오, 하나, 둘, 셋. 오. 드디어 대단원의 막이네. 양념.
네, 네네나 교촌? 얘는 어, 예, 뭔가 얘가 네네.
이거 네네 같아. 그리고 이거 비비큐.
오, 어, 그럼 자연스럽게.
아, 딱 봐도 맛있게 생겼잖아요.
<laughs>
저희는 골랐습니다.
네.
아, 이거 원래 개인전이죠? <laughs>
<laughs> 아,
아니, 색깔이 이게, 이게 <laughs> 양념을 섞으신 거예요?
근데 이거 양념 다 섞으신 것 같아서.
그래도 명필은 붓을 가리지 않습니다. 네. 네. 네.
어떻게
그러면 비주얼만 보고 바로 맞추실 수 있을까요?
이거 같지 않아요?
두 개가 헷갈리긴 하는데 이게 제일 또래오래지 않을까.
저희는 이게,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저희가 개인전이거든요.
네? <laughs>
네, 그러면 바로 맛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콜라 말고 맥주는 이제 안 주시나요? <laughs> 아. 점점 농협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회사 복지가 점점 향상되는 걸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어, 이거 엄청 맵네요.
나머지는 그냥 양념치킨인 것 같고 또래오래 치킨에 제일 가까운 건 이거지 않을까.
어, 저도인데.
전 둘 다 또래오래인 것 같거든요.
어, 그렇게도 거실 거예요.
그렇게 걸, 그렇게 걸 수.
그렇게 해서 <laughs> 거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맞추시면 이 점 드리겠습니다.
전 두 개 다 또래오래로 가겠습니다.
이 번을 또래오래, 삼 번을 비비큐로 하겠습니다. 또래오래.
또래오래 맞네요. 오, 그러면은
네.
아, 그러네. 네. 트릭을 쓰시지 않았구나.
근데 양념 섞으신 거 맞으시죠?
그쵸.
이거 똑같이 맵던.
네, 아, 그래서 어, 이거 약간 좀 억울해요, 저는.
그러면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 등은 오은혜 계장님이 일 등 하셨습니다.
우와, 음, 치킨. <laughs> 어, 감사합니다.
해보신 소감에 대해서 한마디씩.
치킨을 그렇게 선호하는 편이 아니었는데 오늘부로 약간 치킨 살인마로 거듭난 것 같아서 제 자신에게 너무 뿌듯함을 느끼고 있고요.
모구초는 사실 뭐 회사 제품이긴 하지만 시켜 먹어본 적이 많이 없었는데 이번에 한번 시켜 먹어보게 될 것 같아요. 진짜로 되게 맛있었어요.
무구촌의 그 고추 단짠 윙봉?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기프티콘을 이제 보내드릴 건데 어떤 브랜드 혹시 원하실까요?
저는 <laughs> 교촌 치킨. <laughs> 아, 장난이고요. 또래오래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나눠 먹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